제가 오늘 거리를 도는데 아까 유튜브로도 아주 빠르게 올려놓고 왔는데 윤석열 탄핵하라고 플래카드가 왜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지 말이에요. 아니 뭐 윤석열을 좋아하건 싫어하건 간에 어떤 구체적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야당은 말할 나위도 없고 이른바 진보 좌파 단체라고 하는 데서도 워낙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몇 달 전에, 두 달 전에 한국 왔었는데 두 달 만에 이렇게 많아졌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공공기관에 일을 처리하려고 잠깐 들어갔는데 거기 공무원이 다 입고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일부 공무원들이 빨간 조끼를 입고 있는데 거기도 윤석열 탄핵이라고 붙어 있더라고요. 여기 이제 배지도 붙어 있고 이건 공무원법 위반 같은데 뭐 아랑곳하질 않습니다. 한국 현실 보면 너무 답답하고 갑갑하죠. 앞으로 더 많아질 겁니다. 야당도 그렇고 여당도 그렇고, 야당이 한동훈 법무장관 탄핵한다 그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탄핵했다가 1년 만에 이 장관이 복귀를 했는데 국회에서는 누구든 탄핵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이 168석이기 때문에 장관은 150석만 넘으면 탄핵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탄핵을 시킬 수 있는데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은 법적으로 정당하지 못하다라고 해서 각하를 한 거죠. 탄핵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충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고 탄핵하는 게 아니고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이 위반했다고 해서 탄핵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심각해서 중대하다고 판단될 때 그때 탄핵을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지금은 그야말로 마구잡이로 탄핵을 하고 있고 여당도 보고 있으면은 그 이준석 전 대표, 그러니까 이준석이라는 사람도 그 찬반 양론이 갈릴 수 있고 평가가 워낙 갈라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수 세력 안에서도 이런 사람에 대해서 논평할 필요가 없겠지만은 다만 이 사람이 20대, 30대 남자들을 보수 쪽으로 끌어오는 역할을 하는 건 맞아요. 왜냐하면은 반페미니즘, 페미니즘에 대해서 비판적이기 때문에. 지금 20, 30대 남자들은 페미니즘이라면 이를 간다 그럽니다. 저희 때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가 열렸다 그러는데 두 남녀가 약간 썸을 타다가 여성의 손을 남성이 잡으려고 하는데 여성이 싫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경찰 가서 고소를 해도 처벌받는 거예요. 요즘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들이 야야 나 차라리 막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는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게다가 뭐 입사할 때 승진할 때 페미니즘에 의해서 피해를 보는다는 피해의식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마음을 이준석이 대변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20, 30대 남자들이 국민의힘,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될 때도 다른 세대는 안 그러는데 20, 30대 남자들이 전폭적으로 지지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이게 이준석의 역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 총선을 국민의힘이 치르려면은 지금 여론조사대로라면은 야당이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여론 구조가 그대로 반영되면 아마 민주당은 의석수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민주당에 반대되는 사람들은 힘을 합쳐야 된다는 통상적인 수리적 공식에 따르면 이준석이건 누구든 간에 다 힘을 모아야 되는데 이제 분당한다 그러죠. 새로운 당을 창당한다 그러는데 오늘 중앙일보 기사 보고 아주 웃음이 나와가지고 그게 누구하고 새로운 당을 차린다고 지금 얘기가 솔솔 나오는 거 아니에요? 물론 이준석 입에서 나온 건 아니에요. 유호정 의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유호정 의원은 페미니스트거든요. 게다가 차별금지법 무조건 통과시켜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 그리고 금태섭 전 의원. 이 사람도 차별금지법 무조건 통과시켜야 된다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게 보고 있으면 머리만 찌끈찌끈 거리고, 게다가 국민의힘을 혁신하겠다고 지난번 강서구청장 재보궐선거를 했다가 실패를 하니까 이 선거가 정상적인 선거였는지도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지고 나니까 혁신위원장이라고 인요한 씨를 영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수 언론도 보수 세력도 인요한 씨에 대해서 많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사실은 인요한 씨 뭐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이분은 햇볕 정책을 지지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6.15 선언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6.15 선언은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하자는 거거든요. 그리고 대북 지원을 해야 된다고 일관되게 주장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새 부대에 담긴 새 술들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옛 술만도 못한 사람들이 다 새 술이 되겠다고 말을 하고 있으니 보고 있으면은 정말 가슴이 답답해지는 상황입니다. 제가 프래카드를 거리를 보면서 시장을 한 바퀴 돌았는데, 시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또 물건 사는 시민들 모습을 보면서 제가 무슨 시정 관찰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다 우울한 표정들, 삶에 찌들어 있는 그 표정들을 보면서 야, 앞으로 이게 더 심해질 텐데 이거 어떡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좀 우울해집니다. 저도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됩니다.
상황은 점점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괴로워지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이게 끝이 아니야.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나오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랬어요. 시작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법이 성해짐으로 사랑이 식어짐으로 인간의 악이 창궐을 하다 보니까 날씨도 나빠지는 거예요. 점점 이상기후가 늘어나고 지구온난화라고 얘기하지만 지구온난화라고 할 것도 없이 이상기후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거든요. 요한계시록에는 이상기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까? 심지어 이게 기근, 지진으로 이어진다라고 예수님도 얘기하셨을 정도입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뿐 아니라 나라가 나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앞으로 더 심해지는데 몇 가지 조건이 있다라고 예수님 얘기하신 첫 번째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운 상황이 오는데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두려워하지 마라. 한국은 말할 나위도 없고 앞으로 더 두려운 상황들이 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의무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견뎌라. 마태복음 24장 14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근데 이 끝까지 견디는 거는 휘포메이아라 그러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피하는 게 아니에요. 숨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견디는 거는 제가 11월 5일날 강남역에서 집회하면서 아, 이거구나라고 가슴에 비수처럼 박히는 게 있었어요. 끝까지 견디는 거는요, 희망을 버리지 않는 겁니다. 희망을 버리면 피하고 숨고 달아나 버려요. 골리앗이 올 때, 블레셋 족속이 올 때 기브아의 백성들이 고개를 쳐박고 울고 있단 말이에요. 울어버립니다. 큰일 났다가 울어버리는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견디는 겁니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한국의 정치 현실이 어떻게 되든, 상황과 환경이 사람들이 누가 되든 간에, 나중에 대통령이 누가 되든, 내년에 총선이 어떻게 되든, 하나님이 이 민족에 주신 약속과 언약들, 하나님 북한 열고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민족교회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희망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견디는 겁니다. 이게 끝까지 견뎌내는 거예요. 절망하면 견디는 게 아니에요. 낙심낙담하면 견디는 게 아닙니다. 길거리에 붙어있는 윤석열 도배로 저희 동네가 그래서 그러는지 광주 가니까 또 그러는데, 윤석열 탄핵하겠다고 도배가 되어 있는 길거리를 보면서 마음이 눌릴 때 하나님, 어떤 일이 벌어지든 주님 이 약속이 실제가 될 것을 믿습니다. 일제시대 수많은 선교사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나라는 반드시 중국을 전도하고 일본을 전도하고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1904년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복음이 들불처럼 한반도에 번져가는데 특이하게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선교하기 위해서 특별히 택한 민족 같더라. 언더우드 선교사가 자신의 선교 보고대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중국을 전도하고 일본을 전도하고 세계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1910년 6월달 한일합방되기 두 달 전에 장신대를 세운 분 중에 한 분인 사무엘 모페 선교사, 마포 사무엘 선교사가 영국 에딘버러 세계 선교대회에서 이 나라가 지금 망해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조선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 보십시오. 이 나라가는 언젠간 영적인 강대국이 됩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일제 탄압 속에서도 버텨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가 될 것을 믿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렸는데 1913년도에 이승만이 한국교회 핍박이라는 책에서 이 땅의 나라는 사라졌지만 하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이 지금 더 늘어났습니다. 끝까지 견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저기 만주나 블라디보스톡 간도지방 가면은 나라가 망했는데 복음을 전하는 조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승만이 지금으로부터 105년, 6년 전에 했던 얘기예요. 나라가 망했는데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이 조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만 전력을 다하면, 예수만 제대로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땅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분을 가르쳤던 사람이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였던 것처럼 이 나라는 중국을 전도하고 일본을 전도하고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동쪽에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승만이 했던 얘기예요. 35년 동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마는 사실 지금 한국의 스트레스 상황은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35년 동안 그렇게 많은 박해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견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광복이 되고 1948년도 5월 31일 날 대한민국의 초대 국회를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광복시킨 분이 하나님이고 이 나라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고 기도하며 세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당시에 초대 국회의장인 이승만이 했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종로구 국회의원 이운형 목사님이 앞에 나오셔서 사전에 준비되지 않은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을 하고 이 나라가 언젠가는 민생의 복락을 하나님 누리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너무 가난하지만 잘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남북 통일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반도에는 두 개의 나라가 없고 단 하나의 나라가 있으며 이 나라는 일제시대에도 그 이전 5,000년 동안 하나의 민족이었고 특별히 130여 년 전에 서양 선교사들이 기름 부으셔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새로 태어난 이 민족은 함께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남북이 통일되어야 합니다. 이 통일된 나라는 세계 평화를 이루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되게 하실 걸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문, 세계에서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라 만들면서 우리나라 공식 기록 첫 번째로 국회 속기록 맨 앞에 있는 기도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민생의 복락을 주세요. 남북 통일을 주세요. 세계 평화를 주세요. 이 나라가 가야 될 길, 해야 될 일, 방향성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견뎌낸 거예요. 그래서 6.25라는 끔찍한 참변이 있었지만 그 참변이 끝나고 1953년도 7월 28일 날 정전협정을 맺으면서 이승만이 그 유명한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라는 연설을 하는 겁니다. 가야 될 길이 여기 있습니다. 해야 될 일이 여기 있습니다. 이 나라가 해야 될 일, 가야 될 길은 북한 동포들을 살려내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살려내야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동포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우리는 당신들을 잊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기본 목표는 잃어버린 강토를 되찾고 당신들을 구해내는 데 있습니다. 남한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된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그것은 북한 열고 세계 선교하는 겁니다. 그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대한민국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혼돈스럽고 혼란과 무질서가 창궐을 할수록 우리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을 통해 주셨던 약속들, 언더우드를 통해, 아펜젤러를 통해, 사무엘 모펫을 통해 수많은 복음의 전도자들, 일제시대 활동했던 그 전도자라 불렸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이 나라 다시 회복시켜 주시면 세계 선교하겠습니다. 그 기도가 모이고 모여서 대한민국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는 자들이 기도하는 한 아무리 이상한 놈들이 나타나도요, 눈 하나 깜짝하지 마세요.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하나님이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어느 날 갑자기 평양의 우상숭배 정권이 와장창 무너질 거예요. 저 체제가 어차피 무너질 수밖에 없는 체제인데 적그리스도 질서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전쟁이 아니라 폭력이나 무력이나 완력이 아니라 평화적으로 무너뜨려 주옵소서. 북한 정권이 평화적으로 무너지면은요, 남한의 국민의힘, 민주당 이런 정당들이 남아있겠어요? 완전히 재편됩니다. 완전 재구성돼요. 여러분, 이 날이 오면은요, 북한에서 난민이 한 2만 명은 일단 내려와요. 우리가 경제 어려워진다고 걱정하는데 정말 인간적인 생각이죠. 초기에 좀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는요, 난민이 아니라 2천만 북한 주민 데리고 만주로 연해주로 뻗어가야 돼요. 복음 들고 뻗어가기 바쁜데 초기에는 좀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남한의 이른바 종북주의자, 친북주의자라는 사람들은요, 이제는 끽소리 못합니다. 김일성한테 76년을 당했던 사람들이 남쪽에 2만 명 오면은요, 아니 이놈 봐라, 김일성 귀신 쫓아다니는 놈이 있네. 그 사람들 말리기 바쁠 거예요. 주사파는 무너집니다. 여러분, 남한에서 아무리 주사파 막으려고 해봐도요, 못 막습니다. 아, 당신 너무 체념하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제가 다 해봤거든요. 제가 이 바닥에서 22년 있었잖아요. 보수, 우파, 애국 뭐라고 붙이든 간에, 극우라고 붙이든 뭐라고 붙이든 간에 제가 직업적으로 유일하게 가장 오래 한 사람입니다. 뭐 보수단체, 우파단체는 말할 나위도 없고 별의별 짓들을 다 해봤어요. 할 거 못할 거 다 해봤습니다. 북한 동포 사연에서 세계 선교하려고. 근데 2006년도에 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전에, 20년이 돼버렸네요 벌써. 거의 20여 년 전에 처음으로 제가 썼던 책이 대한민국 적화보고서입니다. 이게 적화됐더라고요. 2006년도에 보니까. 남한에서는요, 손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 큰일 난다.
정권이 바뀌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등장하고 이명박 대통령이 등장하고 제가 또 책을 썼어요. 그래서 13권을 썼습니다. 이렇게 가다간 큰일 난다. 당신들 언제 끌어내려질지 모른다. 그러다가 탄핵 사건이 나옵니다. 사실 올 곳이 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20년 동안 했던 얘기거든요. 기회만 노리고 있는데, 여러분 한국에서 해결해야 될 수많은 정치적 이슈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다 보면은 이런 감각들이 살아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뭔가 한국에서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점 중에 하나를 잡게 되고 해결하기 위해서 천착하게 되는데요. 근본적인 해결책은요, 여러분들 근본적인 해결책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로 들어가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거예요. 멍에수를 끌려주는 겁니다. 압제당하는 자들을 자유케 하는 겁니다. 세계 선교하겠다 그러면서 우리 민족 절반이 노예 상태에 있는데 눈 하나 깜짝 않고 있는 잔인할 정도로 이기적인 한국교회가 어떻게 세계 선교를 해요? 북한 사람들이 살려내야 한국 사람이 삽니다. 북한의 우상숭배의 신이 평화적으로 무너져야 한국이 정상화됩니다. 우리 이걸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저기 내버려 두다가는 핵무기 미사일 때문에요. 자칫하면은 앞으로 시간 가면 갈수록 전쟁으로 무너질 수 있단 말이죠. 이런 일은 안 됩니다라고 우리는 선을 긋는 거예요. 가짜 평화, 거짓 평화, 햇볕 정책이라는 게 계속 한국 교회를 지배하다 보면은 전쟁으로 무너질 수 있으니 하나님, 전쟁이 아니라 한국 교회가 이 미혹에서 벗어나게 하시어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제가 약간 강의를 이제 드려볼게요. 사실 제가 드려야 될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정리되지 않은 수많은 세상 정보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강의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여기 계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같이 기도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기도로 어느 정도 무장이 되어 계시니까 설명을 첨가해서 드리는 것이 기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이에요.